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번에 옷이 똑같은 것 같은데요.
어머, 그렇네.
<laughs> 사실 제주도를 가는 중입니다.
제주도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. 자,
뭐야, 셀카봉이야? 안녕. 안녕.
나도 커피 파주면 안 돼?
너가 나윤이 친구니? 몇 없는 나윤이 친구?
응.
넌 진짜 착한 친구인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여행 친구예요. 여기는 아유고 화장하고 있어요. 혜인이는 착한 친구 같아요. 사실 안 착해요.
무슨 말을 할까요? <laughs> 미친.
헤이.
제 친구들이에요.
저 가식적인 말씀.
맞습니다, 기사님.
공항에 도착을 했고.
안녕하세요.
야, 씨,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? 뽀샤시하게 나오네.
곧 출발할 예정입니다.
하나 다 먹으라고?
지금 라면 먹으려고 하는데 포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목 아프다 구락하고 물을 받아왔어요. 칫솔로 먹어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햄버거.
안 익었어. 너무 딱딱해.
해요? 진짜 해요? 진짜 해? 진짜 해요?
아니, 하면 이게 개웃긴 게 가운데
도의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? 구멍 뚫려 있는데 여기 면발 끼면 어떡해?
이거
바느질 할 수 있음 이거.
아니, 저 이거 양 손으로 먹을, 아, GPT가 손으로 먹으랬는데.
이 챗GPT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는데 먹어도 될까요? 저 합니다.
나 나무 젓가락에 한입 쳐가지고.
아씨, 김 서렸어 여기.
너 해봐.
아니, 도의적으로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.
도의적으로.
이거 안 돼서 나.
해봐, 해봐.
말이 안
입이 담갔어.
진짜 미친놈 같다, 왜 말이? 맛있다. 아, 너무 한심해. 너 우리 쟤네 밖에 두고 둘만 처먹는 게 너무 양심이 없지 않아?
근데 제가 이걸 안 먹고 싶어 할 것 같거든.
뭔 라면이야?
일본
아, 이 새끼 면이 하나도 입에 안 들어왔거든.
아리가또.
부럽지 솔직히 말해.
아, 솔직히 너무 부러웠어요. 오늘 하나도 못 먹었어, 지금.
오이시.
니는 왜 국물만 마셔?
저 지금 면이 고스란히 남았어.
볶음밥이네. 치즈 갖고 왔네. 하은이 몰래 하은이 라면 먹기. 이거 찍어야 한다.
나니?
저 새끼 뭐 먹는 거야? 나 진짜 열어. 나 연나. 아니, 네 구멍이 있어서 잘 떠지는 거야.
아, 뭐. 썸마 템포.
썸네일, 썸네일. 야, 너 점호온 쓸민 척 할래? 아니, 이렇게 들고 있고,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. 매너 있게. 자는 중. 야, 라면 좀 줘봐. 아, 조혜인존슨.
안녕하세요, 조혜인 존슨입니다.
안녕. 아, 밀라고 왜 안 밀냐고. 이러고. 아, 귀여워.
감귤이에요.
너무 귀여워.
지금 지쳤어. 지쳤어? 네. 난 지금 지쳤어요. 땡벌. 안 열렸어. 아, 이거 한다는 게 다 그거 아니었어?
아, 부러웠어.
High School Musical. 일출 보러 갑니다. 지금 몇 시인지 보여주세요.
지금요?
34분. 5시 34분입니다.
Move that body. Move that body.
요 밑에가 트라포트야. 트라포트가 뭔지 모르지?
네.
방파제 하는 역할로 해서 시멘트로 만들어 놓은 구조물이 트라포트인데 저 안에 들어가면 못 나와.
네.
그러니까 못 나오니까.
나 진짜 뭐 한 거지?
아니 그 똥꾸베개 때 갑자기 잠이 깨가지고.
아, 나 기억이 없어. 그냥.
한라산 일출.
조혜인존슨 브이로그.
안녕하세요. 나 머리가 이러고 다녔어?
나도 웃긴데.
병아리가 있어요. 안 돼요. 병아리를 찍어야 돼요.
대낮 시간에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물을 먹는 여고생들이 있다. 재미가 콸콸콸. 성적으로 인한 피눈물도 콸콸콸.